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파이어로틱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오늘은 사랑하는 티비우먼에게 또 어떤 일이 생긴 걸까?
어, 놀이동산? 헉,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도 있잖아. 저긴 클락맨도 있고 티비맨하고 돌연변이 토일렛까지 있다. 티비우먼을 어디에 잡아간 거야? 어? 이 녀석은 뭐지?
아, 내 눈! 아!
헉, 저기 있다, 티비우먼! 내가 금방 구하러 오겠다고! 불쌍한 티비우먼. <laughs> 용서 못해! 간다! 뭐야, 라가타잖아! 뚜시! 그 다음 누구야? 카우포모랑 킹거잖아! 추상화 되기 전에 빨리 보내버려야 돼! 펀치! 너도 이리 오라고, 뚜시! 나도 놀이기구 타고 싶은데?
Are you ready for it?
뭐지?
Let's go.
어? 와우! 이건 무슨 놀이기구지?
Wow.
오호호! 오! 뒤집어지잖아! 야, 야, 야! 내려가라고! 오, 오, 이거 좀 무섭잖아! 어, 뭐야!
Now.
아!
쫄보인가?
야, 야, 야! 이런 건 무섭다고! 헉, 점점 더 빨라진다! 아! 내려줘!
시방아, 티비우먼 구할 수 있겠어?
아, 빨리 내려주라고! 어휴, 아우, 아주 킹받네. 뭐야, 니네들? 어? 차가 연결돼 있잖아. 그렇다면 줄을 끊어버려야 되겠어.
Oh well.
쇠줄이 아주 단단하구만. 자, 떨어진다. 그 한꺼번에 세 마리를 다 잡았다고. 다 밑에 오기만 하면 차를 떨어뜨려서 잡을 수 있다고. 자, 그리고 그 다음. 어? 클락맨이잖아. 이번엔 원펀맨이다. 덤벼! 덤비라고! 클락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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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펀치! 오케이! 이건 뭐야? 플런저 티비맨?
어.
들어와! 어, 어, 뭐야? 아! 이 녀석 키가 크니까 어쩔 수가 없다. 미안해. 안 돼, 미안해. 자, 그 다음 라지 스피커 우먼. 왜 이렇게 키가 큰 거야? 덤벼! 아! 어, 무기를 꺼내야겠어. 이거 뭐야? 뭐야, 빵빵이잖아!
이게 무슨 무기야! 다시 원펀맨! 덤벼! 라지 스피커맨! 뚜시 뚜시! <laughs> 제대로 보내버렸쥬?
꿈토이.
꿈토이. 와우, 이건 관람차잖아.
Wow.
이건 안 무서울 것 같은데?
Are you ready for it? Let's
출발!
오, 출발한다. 위에까지 올라가면 경치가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안 무섭고 너무 좋다. 오호호, 경치 좋아. 오, 우리 구독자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헉, 이게 뭐야? 폼니잖아. 케인, 잭스, 나 빨리 내려주라고. 기다려, 티비우먼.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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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저 녀석부터 혼내줄까? 어, 어, 어.
Oh.
오, 제법인데? 주불 간다, 뚜시. 그 다음 갱글 덤벼라, 갱글.
Yeah!
어, 어. 오, 안되겠군. 총 발사. 어, 어, 아, 아, 어, 왜 이렇게 센 거야?
Oh, very nice.
오, 폼니잖아.
Muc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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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한 방에 보내버리기. 뚜로뽕 티비맨 펀치. 미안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 노트북맨?
Hello.
짝퉁인가?
꺼져!
오, 클락맨. 오, 오, 오 뭐야? 아, 뚜시. 오, 아주 위험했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라지 티비맨인가? 짝퉁이잖아. 화장실 가서 쉬 좀 할까? 샥.
Oh.
얘는 뭐야? 펀치. 너가 우리 티비우먼들을 팔아넘겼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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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이번엔 잭스인가? 왠지 이 녀석 잘 싸울 것 같은데? 오!
Let's do this.
오! 한번 해보자 이거지? 덤벼 잭스! 어퍼컷! 좋았어. <laughs> 오? 이번 놀이기구는 뭐지? 한번 타볼까? 뭐야? 왠지 무서울 것 같은데? 으아, 이게 뭐야? 이건 너무 무섭다고. 야, 진짜 무섭다고.
꿈토이. 헉, 드디어 티비우먼을 볼 수 있다니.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갈게. 뭐야 이 녀석. 싸납잖아. 피하고 어퍼컷. 그렇지.
We are gonna do this again.
너도 이리 오라고. 뜨시 성공. 얘는 사이렌맨? 여긴 죄다 짝퉁이잖아. 원투 펀치. 이번엔 주불 갱글인가. 오호호호. 또 이 녀석이 점프 때려버리기. 그 다음 갱글 덤벼. 오호호호. 오, 피하고 어퍼컷. 오, 이번엔 케인이다. 자자, 준비하시고 빠세이. 들어와 잭스. 오호, 이번엔 안 진다. 어퍼컷. 오, 폼니 폼니. 얘 왜 이렇게 웃기지? 오호, 제법인데. 살금살금 원투 펀치. 우와, 재밌겠다. 이 놀이기구는 뭐지? 출발! 엄청 무서운 놀이기구 같은데? 나 무서운 놀이기구 엄청 좋아한다구. <laughs> 간다! 뭐야? 이게 다야?
뭐야 이건?
너무 시시하잖아. 어휴, 시시하게 그냥 끝나버렸네. 왜 나만 시시한 놀이기구 태운 거야? 자, 간다. 로봇 청소기맨 눕혀버리기, 찍어버리기. 자, 그 다음 로봇 청소기 덤벼라. 피하고 펀치. 후, 별것 아니잖아. 넌 놀이기구 태워줄까? 놀이기구 재밌게 타라고. 자, 이제 마지막 두 명 남았다. 사이렌맨 먼저. 오호호, 우쉬, 한방 먹여줄게. 기다려. 간다. 발차기. 등 마사지.
뭐야 이건?
오호호, 얘는 뭐야? 이 녀석이 보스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오호호, 이런 이런 녀석은 기관총으로 갈겨버리기. 또 총으로 안 되겠는데. 그렇다면 활이다. 뭐야, 이게 더 약하잖아. 안 되겠어. 역시 맨몸으로 싸우는 게 최고라고. 뜨시. 뭐야, 별것도 아니잖아. 티비우먼, 드디어 구출하러 왔다구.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문부터 열어줄게.
Baby, I'm sorry.
짜잔.
Wow.
That was impressive.
대랑아, 구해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
나도 너무 사랑해. 자, 오늘은 파이러틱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